오늘은 부산 금련산역 일 번 출구에서 광안리 방면 쪽으로 쭉 내려오다 보시면은 어, 중간에 버스가 다니는 도로가 있는데요. 큰 길가에 있는 돌닭이라는 닭볶음탕 전문점에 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어, 큰 길에 있어서 아마 금방 찾기 쉬우실 거고요. 양계장으로 컨셉으로 해서 만들어진 곳이라서 밖에서도 외부에서도 디자인이 예뻐서 금방 또 발견하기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돌닭이라는 곳은 닭볶음탕 전문점으로 어, 철판에다가 닭볶음탕을 얹어주, 얹어주는 그런 조금 특별한 곳인데요. 밖에도 역시나 관광지에 답게 캐리어랑 유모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세 시에서 네 시 사이는 브레이크 타임으로 조금 시간을 확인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점심 세트 메뉴가 저는 괜찮았는데요. 밥하고 이렇게 닭볶음탕을 같이 해서 조금 할인된 가격으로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하고 같이 와서 드시기에도 좋은 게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간장 계란밥도 있어서 어, 혹시나 아이들이 매워서 이 닭볶음탕을 못 먹을까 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이들 메뉴도 같이 주문해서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특히나 치즈 감자채전 같은 경우에는 일반 감자채전하고 조금 다르게 감자 하나하나를 튀겨서 치즈랑 같이 다시 전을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엄청 바삭바삭하고요. 마치 감자튀김이 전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었고요. 어, 일단은 닭볶음탕이 돌판에 있어서 계속 따뜻하게 드실 수 있고요. 안쪽에 떡이랑 감자랑 어, 이렇게 같이 여러 가지 재료가 있어서 닭볶음탕하고 더 많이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은 뼈가 들어있는 것보다 순살이 훨씬 더 먹기 편해서 순살로 주문했고요. 네이버 영수증 리뷰도 하고 있어서 식사를 다 하시고 나서 디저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수증 리뷰로 해서 꼭 디저트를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혹시나 나는 오기 전에 어, 여기를 조금 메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돌닭이라고 어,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알림 서비스가 있어요. 그거를 하시면 음료도 무료로 주고 있기 때문에 그 서비스도 같이 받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닭을 이렇게 주문하게 되면은 어, 반찬도 밑반찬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어, 공깃밥하고도 같이 드실 수 있고요. 혹시나 나는 닭을 먹고 볶음밥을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볶음밥도 추천을 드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솥밥을 시켜가지고 어, 같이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솥밥을 먹고 나서 안쪽에 숭늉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어, 숭늉으로 깔끔하게 입가심 하는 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광안리 근처에 닭볶음탕 전문점 돌닭에 왔는데요. 다음번에 저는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